좀비고등학교는 아오오니 시리즈의 팬게임으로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아오오니 레전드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다. 본래 팬게임이기에 원작 게임과 같이 쯔꾸르 느낌이 강했으며 기존 원작의 히로시와 아오오니를 그대로 가져와 피브이피 개념으로 확장하였다. 이에서 파생된 감염 모드와 경찰과 도둑 모드, 그리고 폭탄 모드는 초창기 인기에 한몫했다. 원작의 피브이 개념을 유저들 간의 피브이피 개념으로 전환시킨 것이 게임의 인기에 큰 도움이 되었다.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출시와 함께 급격히 인기가 상승하여 엄청난 인지도를 보유하게 되었고 다음 달 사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인기 무료 게임 일 위를 달성하였다. 하지만 정식 아오오니 라이센스 없이 수익 창출을 한다는 것은 위법 행위라는 걸 개발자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천십사 년 사월 십삼 일 당시 프로듀서였던 커니스가 아오오니 레전드 모바일의 안내문을 기재하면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사 일부터 좀비고등학교로 게임명을 변경하였다. 이후 커니스는 어썸피스에서 퇴사하였고 아도니스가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된다. 하지만 얼마 안가 아도니스는 같은 해 칠월 십일 일 공지를 마지막으로 다른 부서로 이전하였으며 남겨진 좀비고는 슈나, 우유들컹을 주축으로 운영진이 완전히 교체되었다. 이후 여러가지 변화를 시도하였지만 사람들이 다른 게임으로 빠져나가고 있었고 좀비고는 사람들에게 점점 잊혀지고 있었다. 이렇게 좀비고는 망해가는 듯 했으나 다른 부서로 이동했었던 아도니스를 포함한 많은 인원을 다시 좀비고 팀으로 재배치시킨다. 이후 좀비고의 위기를 감지한 아도니스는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이 일 공식 카페에 반등을 다짐하는 글을 남긴다. 아도니스 복귀 후 캐릭터 일러스트와 세계관 설정 추가 등 여러가지 게임의 시스템을 개편하면서 점점 변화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천십오 년 팔월 협동 피브이 콘텐츠인 진격의 좀비투 에피소드 원을 출시하며 미친듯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된다. 또한 당시 유튜버 중 최상급의 인지도를 자랑하는 도티를 필두로 한 샌드박스 네트워크와 콜라보를 진행하면서 저연령층 중심으로 많은 유저들을 끌어모으는 데 성공한다. 이는 좀비고 인기의 시작이라 볼 정도로 엄청난 변화였다. 좀비고는 기세를 몰아 십이월에는 제일 회 클랜 대항전을 개최하였고 이천십육 년 이월에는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투가 출시하게 되었다. 때마침 좀비고는 이 주년을 맞이하면서 굿즈, 스킨 등 여러가지 이벤트가 시작되었고 사월에는 학생회장 선거를 통해 나르샤가 학생회장으로 선출되었다. 학생회장 공약으로 아쿠아리움, 펫 등이 추가되면서 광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었다. 이후 팔월에는 픽셀 드라마를 유튜브로 선보였다. 대놓고 저연령층 유저를 겨냥한 콘텐츠였기에 저연령층 유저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그리고 같은 달에 좀비고의 비주얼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며 앞으로 좀비고에 이루어질 변화의 초석을 닦았다. 특히 비주얼 업그레이드는 기존 쯔꾸르 기반의 도트로부터 탈출하여 좀비고만의 아이덴티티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다. 구월에는 진격의 좀비투의 마지막 에피소드인 에피소드 쓰리가 출시되었고 시월에는 캐릭터 프로필이 업데이트되었으며 이천십칠 년 일월 진격의 좀비 후속작인 히어로즈 에피소드 원이 출시되었다. 게임 플레이는 무난하고 흠잡을 것이 없다는 평가를 받았다. 또한 같은 업데이트로 진격의 좀비 투의 명칭이 스토리 모드로 변경되었다. 이때부터 조금씩 구 진격의 좀비를 지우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다. 게다가 연초부터 코스튬 스킨을 양산하기 시작하더니 신규 캐릭터, 액션 시스템 등을 만들어내면서 게임의 부가 콘텐츠가 점점 성장해 가기 시작했다. 이에 적응하지 못한 옛 유저들은 게임을 떠났지만 이보다 더 많은 수의 신규 유저들이 유입되면서 게임의 유저층이 바뀌고 있었다. 삼월 이십육일 삼 주년을 맞아 불새문화제를 비롯한 다양한 이벤트가 열렸다. 이 중에서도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불꽃놀이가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고 불꽃놀이 당일 동시 접속자 수 사만 명을 기록했다. 이로 인해 서버가 마비되어 불꽃놀이를 보지 못한 많은 유저들의 원성을 샀다. 그 이후 광장 서버를 대폭 늘려 불꽃놀이를 여러 번 다시 진행했다. 이천십칠 년 팔월에는 싱글 스토리 모드의 첫 번째 에피소드인 검은 주방이 출시되었고 한 달 뒤인 구월에는 히어로즈 에피소드 투가 출시되었으며 시월 할로윈에는 유저들과 함께 펌프킨 백만 마리를 잡는 신개념 이벤트가 열렸다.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트리 꾸미기를 진행하였으며 약 십육만 오천 개의 작품들이 제출되었다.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 이월 히어로즈 에피소드 쓰리가 출시되었다. 대놓고 저연령층 유저를 겨냥한 탓에 유치해진 스토리는 최악이라는 평가가 많았다. 한 달 뒤인 삼월 이십육일 사 주년 이벤트인 플라워 판타지아가 열렸다. 오픈 당일 무려 십만 구천 명의 동시 접속자를 기록했다. 팔월에는 싱글 스토리 모드의 두 번째 에피소드인 마녀가 출시되었다. 출시 당일 다섯 시간이 넘는 점검 탓에 비난을 받았지만 게임 플레이 자체는 호평이 대다수였다. 구월에는 대망의 마지막 에피소드인 히어로즈 에피소드 포가 출시되었다. 하지만 평가는 그다지 좋지 않았는데 그 이후로는 부실한 스토리, 보스전 같지 않은 보스전 등이 꼽힌다. 그도 그럴 것이 최종 보스가 다름 아닌 대형 선풍기였다. 시월에는 이전에와 마찬가지로 대규모 할로윈 이벤트가 열렸고 십이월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열렸다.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라는 새로운 모드로 유저들 간의 팀을 나누어 진행하는 바람에 서로 간의 심한 비방이 이어졌고 팀을 나누어 진행한 운영진은 비난을 받았다. 이천십구 년은 좀비고에게 있어서 아주 뜻깊은 해였다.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제로가 출시되었다. 그리고 삼월 오 주년을 맞아 엘프 고등학교를 출시하면서 웅장한 브금과 기존 N주년이랑은 차원이 다른 모습을 선보이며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되었다. 엘프고는 총 네 개의 챕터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각 챕터마다 역대급 규모와 퀄리티를 자랑하며 엄청난 호평을 받았다. 이월에는 여의도 케이비에스 홀에서 좀비고 콘서트가 개최되었으며 구월에는 신규 스토리 모드 아포칼립스가 출시되었다. 새로운 게임 방식이 상당한 호평을 받았다. 같은 달 추석 업데이트에는 어썸 패스가 추가되었다. 시월에는 다시 한번 할로윈 이벤트가 열렸다. 이번에는 속임수 광대 구달수를 메인 빌런으로 내세웠는데 처음으로 학생이 아닌 캐릭터가 등장한 것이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할로윈 이벤트가 막을 내리면서 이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었다. 시월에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열렸다. 마지막 주에는 차원열차가 출시되었는데 이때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통해서 티켓을 얻어 탈 수 있었으며 탑승 후 도착하는 눈꽃 마을에서 소원의 돌을 얻을 수 있었다. 소원석은 이후 이천이십일 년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사용할 수 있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 아포칼립스 확장팩이 출시되었고 통합 계정 시스템이 추가되었다. 그리고 이월 다시 한번 엘프고를 재오픈하는데 십일만 천오십구 명이라는 역대 최고 동시 접속자를 기록하였다. 이에 기세를 몰아 삼월에는 플라워 판타지아를 재오픈하였다. 삼월 이십육일에는 육 주년을 맞아 과거 N주년 당시 진행했던 이벤트들을 돌아보는 이벤트를 진행했다. 지금까지 좀비고의 탄생인 아오니 레전드부터 좀비고 최고의 전성기인 이천십구 년까지 알아보았다. 생각보다 편집이 힘들어 나머지는 후속편으로 제작할 예정이다. 다음에 이 편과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다. 그럼 이만.